할아버지께 만보기를 선물하자 편. 음, 제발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나와라!
꼬마야, 축하한다.
됐어!
오 등 만복이구나. 자, 상품을 받으렴.
고맙습니다.
자, 자, 아직 일 등이 남아 있습니다.
하필 만보기라니. 걸으면 숫자가 올라간다지만 난 필요 없는데. 다녀왔어요.
어서 오너라. 행운의 뽑기는 어땠어?
<laughs> 이걸 받았어요.
어머나, 만복이구나.
얼마나 걸었는지 안다 해도 기쁘지도 않은데. 칠백오십이 보 걸었구나. 난 별로 필요 없는데 엄마 드릴까요?
걷는 건 건강의 기본이야. 정 그렇다면 할아버지께 드리렴.
아, 네, 엄마. 이걸 드리면 고맙다고 뭔가 사주실지 몰라. <laughs> 할아버지,
왜 그러냐, 마루코?
이거 드릴게요.
응? 만보기를?
걷는 게 건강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차고 열심히 걸으셔서 언제까지나 제 곁에서 건강하게 있어주세요.
마루코, 고맙구나.
아,
평생 동안 소중히 간직하마.
할아버지.
좋았어. 이 세상 끝까지라도 걸어가고 말 테다.
이렇게 기뻐하시다니 역시 드리길 참 잘했어. 할아버지, 힘을 내세요.
오냐, 그래.
그 다음 날.
아, 안녕히 주무셨어요. 에이, 할아버지는요?
벌써 산책하러 나가셨어. 너한테 만보기를 선물 받은 게 무척 좋으신가 보다.
에이,
<laughs> 매일매일 한 걸음, 삼 일이면 만 걸음, 세 걸음은 앞으로, 두 걸음은 뒤로. 어이, 이런 이런. 에? 여기 있었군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잘 지내셨죠? 산책 나오셨어요?
예, 손녀딸한테 이걸 받았지 뭡니까?
오, 만복이로군요.
매일 이걸 차고 걸어서 언제까지나 곁에 있어달라고 하더군요.
아, 그렇군요. 마루코처럼 마음 착한 손녀딸을 두시다니 부럽기 짝이 없습니다.
뭐야? <laughs>
다녀왔어요.
어, 왔구나, 마루코.
근데 어때요? 만보기가 도움이 되세요?
어, 그야 물론이지.
오늘은 얼마나 걸으셨어요?
어디 보자. 오천이백삼십삼 보로구나.
네? 오천 보나요? 굉장하세요.
음, 나도 전보다 훨씬 건강해진 느낌이 드는구나.
그래요? 정말 잘 됐네요.
이게 다 네 덕분이란다. <laughs> 산책은 즐거워, 오늘도 고고. 산책은 즐거워, 하, 오늘도 고고. 아휴, 더워라. 아, 에? 오늘은 이만 돌아가야겠구나.
할아버지!
오냐 마루코 어서 오너라.
오늘은 몇 걸음 걸으셨어요?
어디 보자. 삼천십오 보로구나.
네, 어제보다 훨씬 적네요.
아, 오늘은 엄청 더워서 그만.
설마 산책하기 싫으신 건 아니겠죠?
에이, 절대 그렇지 않아.
사실은 만보기 따위 받고 싶지 않으셨죠?
아, 이럴 수가. 마루코가 나 때문에 실망했어. 어, 아니야, 얼마나 기쁜데.
진짜로요?
물론 그렇고 말고 선선해지면 다시 산책하려고 생각하던 참이었단다.
네, 정말이죠?
어, 아무렴 다녀오마.
힘내세요!
응? 에, 어, 에, 어, 에, 어, 에, 어, 에, 어. 그래, 사랑하는 마루코를 위해서라면 이 지구의 끝까지라도.
그 다음 날.
에휴, 아직도 삼천사십 보. 이걸로 마루코가 또 실망할 텐데. 아이고, 마루코의 마음은 고맙지만 고맙기는 하지만 몸이 말을 안 듣는구나. 에?
할아버지!
마루코!
할아버지! 힘내세요!
아, 마루코. 아이, 정신 차리자. 이렇게 마음이 약해져선 안 돼. 우리 마루코를 위한 일이라면 뭐든지 해내야 돼. 오, 나만 믿거라. 아직은 멀쩡하니까. 아자. 아휴, 지금쯤 오천 번은 넘었겠지? 에? 이런 만보기가 없잖아. 설마 걷다가 떨어뜨린 걸까? 아이고, 이 대체 어디에다 떨어뜨린 거야? 에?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그렇게나 기뻐하던 마루코한테 만보기를 잃어버렸다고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 어? 어? 저게 혹시 설마? 어? 어, 찾았다! 아, 정말 다행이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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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사십오 보? 에이, 그렇게나 열심히 걸었는데 만보기를 찾아서 헤맨 것까지 더하면 오천, 아니 칠천 보도 넘었을 텐데 이럴 수가. 아이고, 이제 어쩌면 좋을까? 이, 이런 천하의 바보 멍청이. 에? 어이?
에? 늘어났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렇구나. 손으로 흔들어대면 굳이 걷지 않아도. 아니야, 그럴 수는 없어. 속임수는 절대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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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아, 오늘 하루만, 오늘 딱 하루만 미안하다 마루코, 용서해다오. 이, 아이야.
와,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아, 이 정도야. 미안하다 마루코.
조금 더 하면 만보도 문제 없겠어요.
뭐? 만 보라고?
네, 그래요. 점점 더 많이 걸어서 점점 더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물론 그래야지. <laughs>
오, 와, 드디어 구천 보를 넘었어요. 굉장하세요. 만보도 문제 없겠어요.
아, 아.
할아버지 파이팅! 힘내세요.
음. 내가 우리 착한 마루코를 속이고 있다니. 더 이상은 안 돼. 반드시 내 힘으로 만보를 걷고 말겠어.
네? 아직 오시려면 멀었다고요?
그렇다는구나. 무슨 일인지 원.
아까 나가서 아직 안 오셨어요?
어.
늘 서늘해진 다음에 산책을 나가시더니 웬일이시죠?
실은 오늘도 그런다고 나갔단다. 발에 물집이 생기도록 걷는 건 몸에도 무리일 텐데 말려도 듣질 않고.
네, 발에 물집이 생겼다고요?
그래, 몇 개나 생겼단다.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매일 밤마다 약을 바르신단다.
네?
마루코!
할아버지, 죄송해요. 할아버지!
이대로는 돌아갈 수 없어.
할아버지!
어? 마루코.
이런 데서 뭐하고 계세요?
아, 그게 좀 쉬고 있었지 뭐냐. <laughs> 아휴.
할아버지, 저 때문에 무리하신 거 맞죠? 발에 물집까지 생겼다면서요. 많이 아프시죠?
아, 아니야, 하나도 안 아프단다. 아이,
아이, 할아버지!
아유, 마루코야, 사실 난 미안하다, 마루코. 사실은 난 널 속이고 있었지 뭐냐.
아이, 괜찮아요. 오히려 제가 더 죄송한 거려. 정말 죄송해요, 할아버지.
마루코야.
자, 어서 집으로 돌아가요.
음, 음.
앞으로는 우리 같이 즐겁게 산책해요, 네?
그래, 그러자꾸나.
그리고 며칠 뒤.
마루코야, 많이 기다렸지? 물집이 다 나았단다. 어서 산책 가자꾸나.
에? 산책이요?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요?
그렇지만 앞으로는 둘이 같이 즐겁게 산책 다니자면서.
선선한 가을이 되면 그때 생각해 볼게요.
야! 십중팔구 가을이 되어도 안 할 게 분명하구나. 손녀딸의 약속에 속은 불쌍한 할아버지 썸.
그리고 할아버지의 예언은 적중한다.
꼴까닥.